옛날에는 대운 성주운 있었지. 요새 세상에는 대운 성주운 안 따져. 시도 때도 없이 와. 운이라는 것은. 그러기 때문에 선생님 그거는 언제 와요? 그거는 안녕하세요, 예원당입니다. 오늘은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신 게 있어요. 대운. 대운이 들어오나요? 들어오죠. 근데 다 틀려요. 들어오시는 분들이. 1월달에 들어오시는 분도 있고 2월달에 들어오시는 분 있고 3월달에 들어오시는 분 있고 5월달에 들어오시는 분, 6월달에, 뭐 12월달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고 다 틀려요. 근데 운이 들어온들, 운이 들어왔는데, 대운이 들어왔는데 그거 갖다 대운을 갖고 사기를 치고 나쁜 짓을 쓰려고 하면 그 운이 붙어 있겠어요? 그리고 무당집에서 대운을 하면서 그러면 재수굿을 해라, 운맞이를 해라. 아무 때나 운맞이 하는 거고 아무 때나 대운 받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람하고 맞는 시기가 있어요. 몇 월 달, 몇 월 달. 촉박하게 하는 대운과 느슨하게 받는 대운은 천지 차이가 나요. 운도 이렇게 올 때 되면 내 마음과 몸과 정신과 육체적으로 모든 게 다 비어져 있어야 운도 자기도 모르게 훅 들어오든가, 들어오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이상하다, 작년보다는 올해 일이 좀 잘 풀리네, 조금씩 조금씩 풀리네, 운이 들어온 거야. 그거를 내가 조심조심 잘 풀어먹이면 돼. 풀어서 잘 이끌어가면 되는데, 운은 들어올 사람이에요. 올해 그래 뭐 칠수에 성주운이 들어온다, 뭐 삼수에 운이 들어오고 뭐가 들어온다. 근데 칠수에 오시는 분들도 생일달에 또 맞춰서 들어와요. 생일달, 달을 잘 보셔야 돼. 근데 선생님 저는 대운이 들어왔다는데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어요? 그냥 대운이 들어왔다면 나한테 물어보면 나는 뭐라고 그랬어요? 네가 대운이 들어왔는데 대운맞이를 했냐? 재수굿을 했냐? 못을 했냐? 나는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는 있어요. 있지만 언제쯤 가서 받아라. 언제쯤 가서 이걸 모셔라. 언제쯤 가서 이거를 잘 받들어 가라. 그래야 없는 일이 잘 풀리고 없던 일이 생기고 생각지도 않았던 일이 이루어져서 그거를 다 연끈을 맺어서 가는 것이야. 운이라는 것은 내 졸졸졸졸 흐르는 물에 돌멩이가 하나 맥혀서 물이 찌끔찌끔찌끔 나가서 강으로 갔다가 강에서 바다로 가야 되는데, 응? 우에서 돌멩이 하나가 맥혀 있는데 이걸 누가 끄집어내 주지를 않잖아.
그리고 살다 보면 집안에서 사람은 상가집도 갔다 왔을 때 있고 나쁜 음식도 먹었을 테고 나쁜 데 가서 나쁜 짓도 했을 테고 나쁜 것도 봤을 테고 나쁜 말도 했을 텐데 그런 걸 다 없애야지. 그거는 무당들이 걷어주는 것인데 뭐 새해 되면은 뭐 새운맞이에 너 대운 들어왔다 성준 아니야. 성준은 대운 저기 정월달에만 들어오는 게 아니야. 해꽁맞이라서 대운 들어오는 건 아니야. 나하고 맞는 시기 월일이 있어요. 월일. 시기를 잘 맞추셔서 하셔야 되시는 것이고, 어떤 음식을 올려야 되고, 대운맞이를 하는데 어떤 분들은 막 진짜 너무 무섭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 너무 무섭게 하시는 분도 있고, 진옥 입고 타는 상차리는 식으로 해가지고 대운맞이를 재수굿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건 다 무당들의 가지각색이지만 진짜 운이라는 것은 문을 갖다가 어떻게 열어서 그분한테 붙어있던 거를 다 걷어서 그 사람한테 이렇게 정착을 시켜줘서 제자가 또 무당이 그 사람이 운을 받을 때까지 안정이 될 때까지 기도를 얼마나 열심히 해주는가가 중요한 거야. 응? 굿만 해놓고 똑딱한다고 돼요? 아니야. 무당도 돈을 받아 먹었으면은 그 사람 입에서 어우 선생님 저 요번에 이거 선생님 말씀해 주신 데 해결이 잘 됐어요. 이거 성립이 잘 됐어요. 이거 계약이 잘 됐어요. 이 소리 들을 때까지 무당이 전환해서 열심히 기도해 줘야 돼요. 그래서 그 운을 잘 굴려서 갈 수 있게 이끌어주는 게 무당이고, 여러분들은 그걸 잘 갖고 가서 크게 되는 게 무당이야. 아니 저기 제 대운이에요. 옛날에는 대운 성주운 있었지. 요새 세상에는 대운 성주운 안 따져. 시도 때도 없이 와. 운이라는 것은. 그러기 때문에 선생님 그거는 언제 와요? 그거는 무당집에 물어봐. 돈 내고. 무당도 공짜는 아니거든. 점사비 내고 정확하게 물어보시면 언제 언제 그리고 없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몸에다가 씻지 않고 때가 붙어 있는데 몸이 개운하겠어요? 씻어야지 개운하죠. 똑같아요. 그리고 사업하지 내가 꿈에서 꿈자리 몽상이 틀려지고 내 잠자리가 틀려지고 이 대운 들어오는 사람들은 내가 하는 일에서 평상시에 틀려져요. 괜히 기분도 업그레이드 되고 지난 오래됐던 사람도 다시 날 찾아오게 되고 이렇게 보게 되고 운이 올 때 되면은 그리고 없어 괜히 입에서 시큰시큰 입꼬리가 살짝살짝 움직여. 괜히 기분 좋아져요. 그건 운이 들어와 온다는 증거야. 저기서 막 굴러오는데 이 마음에 쓰레기만 꽉 차 있는데 이 운이 들어올 자리가 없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운이 튕겨서 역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 나는 더 안 좋아져요. 그 시기를 잘 알아야 돼요. 무턱대고 대운 들어와서 사업운 들어오고 뭐하고. 나는 올해 진짜 올해들은 나는 진짜 다른 띠들은 내가 둘째치고 얘기 안 하는데 올해 나는 최고 좋은 들이 47살 양띠하고 56살 개띠들, 이분들은 앞으로 너무 좋을 거예요. 왜 그 앞에 건 얘기 안 해줘? 왜 저는 뭐 그래. 이제 내가 최고 이렇게 딱 짚는 사람들은 44살, 47이죠. 7수. 저에 들어오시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양띠들, 아니 개띠, 경술생들, 이분들도 좋아요. 요때가 최고 중요한 시기들이라 말씀드리는 거. 다른 분들은 나중에 또 해드릴게요. 해주는데 이분들은 잘 굴러가 보세요. 바술도 좋고 이 개띠와 양띠들은 이분들이 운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삼수에 들어오시는 분이 있고 3에 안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5에 안 좋은 사람이 있고 5에 좋은 사람이 있고 7에 뭐 성주 대운 들어오는 사람이 있고 안 들어오는 사람도 있어요. 9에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사람은 뭐 그냥 2에도 들어오고 4에도 들어오고 다 틀려요. 6에도 들어올 수 있고. 근데 소운이냐 대운이냐 큰 운이냐 길게 갈 수 있는 운이냐 짧게 갈 수 있는 운이냐 요거를 잘 알고 가셔야 돼요. 그러시다 보면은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정신 없으실 거예요. 근데 그거를 잘 굴려 먹고 잘 믹서를 하고 나쁜 음식 드시지 마시고 나쁜 곳에 가시지 마시고 그냥 집중해서 가시시면 난 진짜 좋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러분 대운도 모든 게 삼일체가 딱 맞아야 돼. 나와 내 운과 내 띠 생년월일과 이게 딱 아다리가 돼야 돼. 개뿔도 하는 거 생각해봐. 살인자한테 너 대운 들어왔다 그러면 그 사람이 대운이 들어왔겠어? 마찬가지잖아요. 응? 그랬듯이 노숙자한테 가가지고 대운 들어왔다 그러면 그 사람이 뭐 변화가 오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대운이 들어오고 운맞이가 들어오면은 운도 좀 잘 거스리고 다스려서 받으셔서 모셔서 이렇게 나쁜 거는 걷어내시고 해서 각각 선생님들하고 합의해서 잘 하시면 돼. 그리고 내 마음 자체가 이 대부분은 인간은 내가 이렇게 살아오고 이렇게 무당을 해보면서 느낀 게 첫째는 인성인 것 같아. 인성. 그리고 착한 사람들은 더 힘들다. 근데 사기꾼들은 못된 사람들은 너무너무 잘 먹고 잘 살고 잘 쓰고 돌아다녀. 근데 착한 사람들은 너무 힘들어. 그게 왜냐면 천성이 착해서 그래. 이 사기꾼님도 사주에 사자가 들어있어야 돼. 근데 남들은 이 사가 안 좋다는데 난 이 사를 되게 좋아해요. 이 죽을 사라 그러는데 아니야. 나는 이 사자를 되게 좋아하는데 진짜 가만히 있어도 돈벼락 맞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그 사람들도 사기치는 사람들도 노력을 했으니까 사기꾼이 된 거야. 그냥 사기꾼이 되지는 않아. 그 사람도 사기치는 거 배워야 되고 사기치는 거를 갖다 써야 되고 해봐야 되는 사람들이라 그게 늘어서 큰 사기꾼들이 되는 것이지. 근데 착한 사람들은 타고나서 천생이 착해. 인성이 바른 사람들은 죽을 때 저승에 갈 때는 진짜 고생 안 하고 가요. 근데 이 젊어서 나쁜 짓 하고 사고치고 가는 사람들은 중환자실에 누워서든가 큰 병에 걸려서 아직 고생고생 개고생하다가 진짜 내가 본 결과가 그래요. 나쁜 짓 한, 젊어서 나쁜 짓 한 사람들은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부모가 결혼을 했는데 부모가 자식을 낳잖아요. 부모가 살아온 인생길 자식들이 그대로 업보받아요. 자기네가 잘못한 건 모르고 자식들한테 탓하고 자식들한테 욱박지르고, 자기네는 학교 다닐 때 젊었을 때 나쁜 짓 다 하고 다니고 자식들이 커가지고 다 그런 짓 하고 다니면 개욕을 하고 개쌍욕을 하고 개훈계를 하고 하는데 절대 내 삶을 어떻게 사는 거에 따라 삶의 질이 바뀌듯이 내가 잘 살아오면 내 자식들도 잘 되게 돼 있어요. 알았죠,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